백양사 방향으로 계속 갑니다. 국립공원 안쪽으로 계속 들어갑니다. 탐방지원센터를 지나가고 들어갑니다. 주차장에 들어왔습니다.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등산 시작합니다. 백암 탐방 안내소를 들려보고요. 스탬프 인증 날인도 하고 백양사 방향으로 갑니다. 백양사 가는 길입니다. 백양 수변길을 걸어갑니다. 백암산 백양사. 쌍계루입니다. 쌍계루를 바라보고 백양사로 갑니다. 대웅전 쪽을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백양사 대웅전입니다. 팔 층 사리탑도 있고요. 이쪽으로는 갈 수 없어서 반대편으로 해서 등산 시작하겠습니다. 백양사 고불매.
쌍계루에 올라서서 바라봅니다. 청량원과 마지막 화장실도 있고요. 여기서도 백학봉이 잘 보입니다. 국기재단입니다. 국가에 환란이나 재가 있을 때 여기에 이제 제를 올렸다고 합니다. 비자나무 숲길을 걸어갑니다. 약사암 백학봉 가는 길입니다. 지그재그로 계속 올라갑니다. 약사암을 지나 백학봉 방향으로 갑니다. 약사암 영천굴, 영천굴 약수터입니다. 영천굴의 영천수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다시 내려가 보겠습니다. 상왕봉 가는 방향이 탐방로 통제되어 있습니다. 밑에서 게이트가 열렸던 거는 약사암 가시는 분들 때문에 열어둔 것 같고요. 저는 내려갔다가 돌아갈 수 있게 등산로 찾아서 가겠습니다. 일단 백양사 방향으로 내려갔다가 금강폭포로 가겠습니다.
백학봉을 못 가서 아쉽긴 하지만 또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어, 이쪽 코스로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문암 방향으로 갑니다. 비자나무 숲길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살짝씩 올라가는 오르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간에 상왕봉, 백학봉으로 가는 방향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묘지 갈림길 방향으로 가는 길입니다. 산죽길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돌계단으로 이어지는 구간입니다. 데크 계단이 이어지는 구간도 있습니다. 갈림길에 도착했습니다. 쉼터에 잠깐 앉아서 늦은 점심도 먹고요. 백학봉 가는 방향으로 계속 갑니다. 간단히 점심 다 먹고 이동합니다. 묘지가 하나 나오는데요. 지도 앱에서는 김성수 부인묘라고 나옵니다. 상왕봉으로 가는 갈림길이 나왔습니다. 구암사로 가는 갈림길이 있고요. 상왕봉까지 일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쉼터가 나왔습니다. 능선을 타고 상왕봉이 보입니다. 중간에 조망이 좋은 곳이 있고요. 백학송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블랙야크 호남정맥 인증지 백학송 안내판입니다. 저 멀리 무등산 천왕봉까지 잘 보입니다. 백학송을 둘러보고 상왕봉 방향으로 계속 갑니다. 상왕봉 가는 길에 도집봉이 보입니다. 도집봉을 지나갑니다.
상왕봉까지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 백암산 상왕봉에 도착했습니다. 백암산 상왕봉에서 바라보는 조망, 조망입니다. 정읍 시내도 보이고요. 저 멀리 방장산이 쭉 이어지고 그 다음에 제가 하산할 사자봉까지 한눈에 잘 보입니다. 방장산입니다. 정상 인증을 마치고 사자봉 가인마을 방향으로 원형산행 하산하겠습니다. 넘어야 하는 사자봉이 보입니다. 능선 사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사자봉으로 이백 미터 올라갑니다. 사자봉에 도착했습니다. 계속해서 가인 주차장으로 하산하겠습니다. 편한 능선길이 이어집니다. 조망이 잘 보이는 곳이 나오고요. 몽계폭포, 장성호, 가인봉, 지나왔던 도집봉, 백학봉까지 잘 보입니다. 낙엽이 많이 쌓인 구간도 지나갑니다. 갈림길이 나오는데 저는 백양사 말고 청류암 방향으로 계속 내려갑니다. 주차장까지 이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계곡이 있는 구간까지 다 내려왔습니다. 꽃이 있는 등산로를 지나갑니다. 주차장 쪽으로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돌 무더기가 있는 구간도 지나갑니다. 산길에서 임도길로 들어섰습니다. 가인 주차장 방향으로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마을 근처에 다 와가는데요. 백암산 상왕봉, 명산백, 호남정맥인 백학송 안내판까지 인증 및 원형산행 마치겠습니다. 주차장까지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흙먼지도 털 수 있고요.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